빈둥지 증후군. 아이들이 서서히 크며 엄마들은 뭘 해야 하나 주위를 돌아보니 아무개 엄마는 맞벌이도 하고 돈도 좀 버는 것 같고 뭘 배우기도 하고 잘하는 게 하나씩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미 자리를 잡은 분도 있으실 거고 갑자기 우울한 기분이 문득 들기도 합니다. 나는 그동안 뭘 했지? 뭘 해야 하지? 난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아. 순간 낙오자 느낌도 납니다. 그동안 자식 키우고 가정을 위해 큰 노력을 했습니다. 분명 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습니다. 살아내느라고 참 애쓴 겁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는 나를 위해 좀 살아도 됩니다. 나를 위해 시간도 좀 쓰고 돈도 조금 쓰고 건강도 꼭 챙겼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 없인 무엇도 할 수 없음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. 천천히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잊었던 꿈도 생각해보고 내가 뭘 좋아했는지 잘했는지 생각해보시고 하나하나 도전해보세요. 그러면서 쌓아가는 거죠. 이걸 이제 배워서 뭐하노? 그럴 수도 있습니다. 나이 들어 배우는 건 배움의 색이 다릅니다. 그 속에서 즐기는 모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. 새로운 경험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아닌 것일 수도 있고 영화보다 책이 더 재미난 것처럼 그런 것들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도 어떤 걸 잘하고 흥미 있어 하는지 하나하나 알아보고 학원도 보내고 투자도 하고 하는 시간도 있었잖아요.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. 모르면 지금까지 키워온 자식한테 이것저것 물어봐도 됩니다. 이걸 모르면 어떻게 생각할까 걱정하지 마시고 꼭 물어보세요. 우리도 자식이 어렸을 때 똑같은 질문을 여러 번 하면 귀찮았던 적도 있습니다. 분명 그래도 여러 번 물어보면 답은 꼭 해줍니다. 이런 과정에서 또 다른 교감을 나누면 됩니다. 아, 우리 부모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러이러한 부분이 힘이 들 수 있구나 라고 아이들이 인지할 수도 있고 더 잘하려고 쏙 그게 무엇이든지 슈퍼맨도 슈퍼우먼도 아니지만 그렇게 살아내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
좀 모르면 어떻습니까? 그동안 살아내느라고 못했던 부분들은 창피한 게 아닙니다. 그게 창피하면 더 많은 시간과 돈을 들고 다른 곳을 찾아가야 합니다. 자식이 옆에 있을 때 꼭 배우세요.
모르는 게 있으면 마음 놓고 묻고 배우세요. 자식이 곧 우리의 곁을 떠나게 되면 나중에는 물어볼 수도 없고 답해줄 수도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.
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다 헤아릴 수 없기에 그런 상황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그동안 자녀에게 살아내느라고 우리가 잊고 살았던 것 하나하나 꺼내봐요. 젊었을 때처럼 급할 것도 이제는 없습니다. 반백살을 살아내느라고 잊고 살았던 꿈과 추억들을 보면 지나간 추억들을 하나 둘 살아날 수 있습니다. 이 시간은 아주 소중한 시간입니다. 젊었을 땐 옷도 이쁠 때 입어야 날개가 되듯 지나고 나면 다 돌이킬 수 없는 것들입니다. 뭐든 하고 싶은 거 하나쯤 하고 살아요. 옷장에서 버리지도 못하고 추억이 되고 기억이 되는 옷들처럼 꼭꼭 가지고 있지만 말고
이제는 꺼내서 정리를 해야 할 때입니다.
시간이 없다면 핑계인 겁니다. 더 이상은 피해갈 자리도 없습니다. 싫든 좋든 돈이 많아도 건강과 돈은 바꾸기가 어렵습니다. 마음 부족입니다. 시간이 걸립니다. 하지만 반백살을 살아낸 시간이 있기에 조금 시간이 걸릴 뿐 해결됩니다. 할까 말까 망설이지 마세요. 이제는 그럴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지난날 망설이다 지나간 시간처럼 다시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남은 열정을 자신에게 쏟아 부으셔도 됩니다. 이 얼마나 다행인가요? 영원한 행복도 영원한 슬픔도 없습니다. 이 또한 지나간다는 걸. 꼭 그래야 할 것 같은 세월도 우리에겐 충분히 길었습니다. 저도 가끔은 작아 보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겨낸, 잘 견디어낸 삶이란 걸 잊지 마세요. 이미 잘 살아낸 세월이라는 걸.
살아내느라고 고생하신 신중장년 여러분들께 저는 아낌없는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. 같은 마음이시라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